우리 동네 하이엔드 인테리어 영훈 디자인과 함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훈 디자인 대표 김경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인테리어를 맡긴 입주자입니다.
아주 금슬 좋은 부부셨고요. 예전에 한 오 년 정도 됐나요? 오일수리 공사 하셨던 고객님이셨어요. 제가 열심히 영업을 해서 계약을 하게 된 리센츠 사십팔 평 현장입니다.
현장을 보자마자 이것만큼은 꼭 바꿔야 된다.
마루 두 분의 성향을 보시니까 전체를 다 깔면 너무 좋겠다.
비용적인 측면에서 많이 망설였고요. 사장님께서 여러 차례 원목마루를 추천을 해주셨어요. 처음 한두 번은 저희가 그냥 단호하게 아닙니다. 강화마루로 그냥 가겠습니다 이랬는데 한 세 번, 네 번 그래도 원목이 낫지 않을까요? 그러셔서 어, 그렇게까지 추천해 주시면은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시공되어 있던 그 집을 다시 한번 방문하게 됐고, 아, 원목으로 가야겠다.
근데 우리 남편 고객님 저 색깔이 어둡다 뭐
처음에는 되게 어두울 것 같았는데 추천받아서 깔고 나니까 역시 색감이 딱 이게 맞구나. 잘 모를 땐 추천 따라가는 게 맞는 것 같다 생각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
가장 해결하고 싶었던 부분이 있었을까요?
집 자체가 분위기가 되게 어두웠어요.
음.
개방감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여러 업체를 다녀보셨다고 하셨으니까 영훈의 상담을 받았을 때 아, 여기는 확실히 다르다라고 느꼈던 부분이 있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다른 업체를 다녔을 때는 디자인을 포인트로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영훈 사장님은 이제 보이지 않는 시공에 대해서 포커스를 두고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오, 그래서 그때 신뢰가 갔습니다. 왜냐면 시공은 일단 한 번 하면 <laughs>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영훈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디자인은 거의 예쁘게 나와요. 근데 기능에 해당되는 부분들은 내가 편리한 곳에서 물을 쓴다던가 이런 부분들은 살면서 엄청 불편한데 고쳐지지가 않거든요. 처음에 상담 오시면 어떻게 예쁘게 해드릴까요? 이게 아니라 어느 공간에서 뭘 하시고 사실 거예요? 저는 주로 그렇게 많이 질문을 드리는 것 같아요.
방문 전에도 어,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많이 상상을 해보잖아요. 실제로 방문하고 나서 제안을 받았을 때 어, 이거는 생각지 못했던 건데 했던 것들도 있을까요?
창을 조금 더 크게 해주신 것.
아이들이 세면대 갖고 싸운다고 하셔갖고 그러면 세면대 두 개 만들면 어떨까요?
맞아요.
멀리 떨어뜨려서 붙여놓으면 싸우니까 두 개를 이제 배치하게 됐죠.
맞습니다. 네.
그러면 반대로 고객분 요구 중에서 이거는 따르지 않고 영훈 철학대로 진행한 부분이 있을까요?
되게 많죠. <laughs> 돈이 문제였어요. 디자인은 고객님이 원하는 대로 최대한 따라가 드리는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넓고 높아야 된다. 거실 천정은 철거하기로 했는데 방을 철거하자고 했더니 아, 돈 때문에 안 되겠다고 방 하나만 샘플로 싹 철거를 일단 해놓고 철거 다음날 우리가 전체 미팅을 하거든요. 끝나고 나서는 이제 고객님께서 주방도 조금 높였으면 좋겠고 남편분 서재방도 좀 높여서 추가금 <laughs> 얼마냐 이렇게 <laughs> 물어보셨던 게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부분은 조금 제가 희생을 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따라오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맞습니다.
만족하시나요?
대표님께서 저희가 한다고 하든 안 한다고 하든 아이 방은 높여야겠다 그래가지고 높이셨더라고요. 그래서 와서 봤는데 아니 이렇게 좋을 수가.
공사 중에 불안했던 순간도 있었는지 궁금하고 그 순간에 영훈에서는 어떻게 대처를 해줬는지도 궁금해요.
아, 불안했던 순간에 아이 아빠랑 계속 계속 다퉜어요.
의견 대결.
네, 의견을 피 터지게 싸웠거든요. 그때마다 사장님이 되게 중재를 많이 해주셨어요. <laughs> 위기는 그거밖에 없습니다.
익숙하셨던 거죠?
아, 네. 뭐 고객님만 싸우시는 게 아니라 모든 고객님들이 이혼의 위기를 다 겪으시더라고요. <laughs> 원인이 감정이입이 많이 되다 보니까 의견 차이에 대해서 서로 양보를 못하는 거죠. 여기서 끝나면 되는데 저 옛날에 그랬잖아. 그게 여기까지 온다고 생각하니까 이제 힘드신 거거든요. 이제 말씀드렸어요. 누군가 양보해도 결국은 예쁘게 나온다. 또 실제로 이제 끝나고 나니까 뭐 아까 남편 고객님 제가 자꾸 옆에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물어볼 거예요. 생각했던 대로 어둡냐. 조명과 가구가 없으면 어둡게 보이거든요. 전문가라는 게 공부를 많이 하고 뭐 이런 게 전문가가 아니라 주거에서는 많은 경험을 해본 게 전문가거든요. 전문가 입장에서는 문제가 아니어서 그냥 흉내만 내줬어요. 필름 몇 장 이렇게 붙여놓고 더 밝은 거 고르시면 되세요. 그 미세한 차이들은 다 끝나고 나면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간이 더 기대가 되는데 그럼 둘러보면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예, 거기 센서가 있습니다.
제가 요청한 거 아닌데 여기 가구 사장님께서 더 열과성을 하시느라고 센서로 해주셨고요.
아침, 점심, 저녁을 다 집에서 하는 편이어서 조리 공간을 좀 크게 부탁을 드렸습니다.
처음에 상담 오시면 요리를 얼마나 많이 하세요? 저는 일주일에 세 번만 요리하셔도 많이 한다고 제가 생각하는데 적극 추천해서 이렇게 넓게 가는 걸로 해드렸어요.
맞습니다.
서랍도 네, 무슨 기본적으로 블룸을 다 쓰기는 하는데 안 쓰면 난리 납니다.
네, 튼튼한 걸로 해주셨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잘 하셨고요. 엘리카우드 썼을 거예요. 우리 이제 다 정해져 있거든요. 포인트 살짝 놓은 게 걱정되셔서 아까 남편 고객님 물어보셨던 것 같은데, 그쵸?
포인트 너무 예쁜데요. 마루 색상이랑.
다 하얀색으로 가도 예쁘고 나무를 넣어도 예뻐요. 그냥 고객님 취향 따라 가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 이제 아일랜드가 넓은데 즉석이나 이런 것도 사용하세요?
네, 사용합니다.
아, 제 바우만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이게, 이게 불편한데 이 위에 올라오면 얘가 또 예뻐요.
어.
이 자리에다가 주로 놓고요. 뒤에 장 없이 좀 짧게 했어요.
네.
뒤에 장을 없앤 이유는 식탁 놓을 자리가 마땅치 않았어요.
네, 맞아요. 저 식탁이 커서.
그래서 밥솥이라든가 이 공간을 좀 활용해서 써보면 어떨까.
거기에 정수기랑 커피 머신입니다.
여기 창문 위치 보시면 창이 끝까지 가 있었었는데 고객님께서 정수기 얘기를 조금 지난 다음에 하셨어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부랴부랴 이걸 줄여갖고 만들었고요.
맞아요. <laughs>
이유는 정수기가 이 턱보다 높아요. 그래서 우리가 창을 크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여기쯤 오면 정수기가 요 사이에 있게 만들려고 창을 살짝 줄이는 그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네, 맞. 네네네.
처음에 우리 고객님이 저한테 오셨을 때 첫 마디가 뭐였냐면 어떻게 하면 창을 넓힐 수 있을까요? 이걸 물어보셨거든요. 고객님이 처음 물어보는 말씀이 가장 니즈가 큰 거라고 볼 수 있어서 위아래로 하고 좌우도 넓히는 그런 과정을 거치는데 여기만 조금 줄였다.
음.
창 밑에 이 부분들이 냉기가 조금 바람이 불면 들어올 수 있어요.
네, 맞아요.
나무가 부푸는 일들이 있어서 창 턱에는 남는 세라믹이지만 돈이 다 들어가더라고요.
음, 그렇죠. 네, 너무 예뻐요.
<laughs> 남는 세라믹으로 다 이제 이렇게 얹어 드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손잡이 이렇게 다 다는 게 요새 편해요. 푸시보다는 손잡이를 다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기는 많이 집어넣을 수 있게 잘 꾸미셨습니다. 바닥은요, 계속 걱정하시면서 하시는 스타일이시더라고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물 튀면 어떡하지 이러면서 이제 요리하실까봐 제가 타일을 깔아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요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뚱냉만큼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게 없어요. 뚱냉을 사용하신다 하시더라도 여기 키친핏으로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가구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 공간 한번 잠깐 볼까요? 보여줄까 말까 했는데 <laughs> 여기는 보조로 세탁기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laughs> 보여주셔야죠.
가까운 공간에 있어서 세탁기를 사용할 수 있게 해드렸고요. 이 문의 구조를 설계 단계부터 좀 생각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러려면 철거 과정에서 작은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되는 똥들이 있어요. 이런 것까지 다 제거를 해주셔야 세탁기가 쏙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개방감인데요. 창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시야가 넓게 뻗어 나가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커튼 박스가 보통 한 이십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되는데 우리는 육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뺐어요. 저 하늘이 더 많이 보이게 이렇게 창을 키워달라고 하셨지만 큰 창을 더 많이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는 것도 제가 설계 과정 중에 좀 참여했던 부분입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식탁에 앉아서 저 하늘이 보일 수 있을 만큼 천장을 뚫어주셨어요.
네. 이건 한번 공개 한번 해주는 게, 거실은요, 저희가 공사할 때 이익금에서 줄여서 서비스 해드리는 파트가 있어요. 얼마가 추가될까요? 그래서 제가 그냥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요면을 해드렸었는데 미니멀 화이트라는 이제 박판 타일인데 잘 하셨고 티비가 없어요.
아,
근데 저희가 여기 티비선은 다 뽑아 드렸거든요. 언제든지 다실 수 있게끔 위치도 다 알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여기는 주로 뭘 하시려고 티비를 안 다셨을까요?
책상을 거실에 두고 있어서.
아, 네네. 공부로 이 전체 분위기를 이렇게 <laughs> 잡아가시는 고객님은 내가 좋아하는 포인트 하나가 들어올 때 그때 계속 행복감을 느끼세요.
<laughs>
볼 때마다 아, 하길 잘했지, 하길 잘했지.
아, 그렇죠.
고객님이 만족도가 가장 높은 게 아마 이거지 않을까 싶어서 이건 서비스로 해드렸었어요.
어, 맞습니다. 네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창을 크게 해드렸는데 창만 커서 좋은 게 아니라 나머지 것들도 넓고 크게 보여야 돼요. 사이즈가 얼마나 커졌는지 이천삼백칠십이고요. 요 가운데 위치는 이천사백칠십, 칠 센티미터가 양옆은 올라갔고 가운데 센터는 십 센티미터가 더 올라가서 총 이 바닥에서 저 높이까지는 십칠 센티미터가 더 올라간 거예요.
음. 음.
에어컨이 들어왔잖아요.
네.
얘가 내려올 정도로 다른 데가 올라간 거죠. 어둡고 칙칙하고 좁아 보이는 느낌을 해소시키는 작업을 하는 게 천정 이제 높이는 작업이에요. 창은요, 뭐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너무 높아서 사다리차도 못 올라오고 우인치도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아, 맞아요. 네네.
작업자는 나는 일 못한다.
어, 맞.
고객님한테 그 얘기 했었죠. 제가 다 알아서 합니다.
네, 걱정하지 말라고.
제가 옥상까지 올라가서 리센츠의 관리 과장님하고 우리 작업자하고 작업 방식을 이렇게 하고 줄은 여기다가 매달고 이건 이렇게 들어오자, 일 대 이 대 일 이런 식으로 창이 구성이 된 부분이에요. 내짝 창이 들어와야지 되는 곳을 우기고 우겨서, 그러니까 사실 작업자분들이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어, 그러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되는 거를 되게 하려고 노력해서 여기까지 왔었다. 리마인드 한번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애 많이 쓰셨습니다.
<laughs> 유리 방화판 확장하면서 했었고요. 이것도 보통 이제 하얀색으로 해서 막히는데 밖에 시야가 조금이라도 더 보일 수 있도록 디테일한 부분까지 다 고객님이 원하시는 쪽으로 이제 저희가 최대한 이렇게 맞춰갔다. 발코니 부분인데요. 이렇게 안으로 들어갑니다. 사십팔 평이 가장 속상한 부분이 좁고 작아요. 이쪽 끝에 다 수납으로 갔었습니다. 보통 저희가 막는데 남편 고객님이 시야에 대해서 애정이 너무 해서 요거 하는데 추가 얼마냐 또 물어보셨어요.
네네. 네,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것도 그냥 해드리겠다. 저희가 여기를 막는 이유가 여기 하자가 되게 많아요. 지금 이 높은 층에 사십팔 평을 사신 이유는 이런 view 때문에 사셨기 때문에 그 뜻을 이제 받들어서 <laughs> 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실외기실 보면 이만한 창이 있어요. 단열이 되면 이만큼 두꺼워져야 돼요. 여기가 육십 센티미터 돼요.
음.
여기 지나는 게 힘들어서 창을 두껍게 만드는 게 아니라 오사이라 그러는데 요걸 띄면 유리를 빼고 실외기를 떼어낼 수 있게끔 설치를 해드렸고요.
네.
저희한테 공사를 맡기셨으니까 이사를 간다거나 점검을 할 때 항상 불러주시면 <laughs> 저희가 요거 빼고 그렇게 하는 작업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전실 공간입니다. 수납 때문에 한 오 센티미터 이 정도 줄였어요. 일 미터 이십 나오면 되는데 딱 일 미터 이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
네네.
조적벽 조금이라도 들어갈 수 있게끔 해서 뭐라도 이렇게 우산을 옆으로라도 놓는 그런 느낌으로 했고, 사십팔 평 출입구 치고는 이제 좁아요.
네네. 맞아요. 뭐라도 넣으려고. 네.
이제 들어올 때 같은 재질로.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픽스입니다. 픽스. 다 문이 있게끔 만들어서 이 공간이 하나의 재질로 완성되게끔 디자인을 잡았습니다. 여기 큰 거 하나로 해달라고 그러셔서 큰 거 하나로 해드리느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가 이 미터 사십이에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여기가 양중 장비가 안 되기 때문에 이 미터 칠십짜리 타일이 있는데 엘리베이터에 여기까지밖에 안 들어와서 여기가 한번 나눠진 게 이해 부탁드리고요.
음. 네. 올 수가 없이.
또 색깔도 살짝 틀리는데 여기를 먼저 시공하고 얘를 나중에 해서 그래요. 이제 습기가 이제 올라오고 나면 나중에 색깔도 같아진다.
네, 맞아요. 아, 네, 맞습니다.
스타일러. 네, 좁았어요. 여기 뒤에 부분을 조금 어떻게 하면 넓혀볼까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공간이고요. 거울 에피소드 좀 있었죠.
아,
튀어나온 거에 대해서 좀 민감하셨어요?
네네, 맞아요.
네, 그래서 별도로 목공이 와서 파고 유리를 집어넣고 필름을 다시 바르고 이런 후공정이 한번 있었어요.
네, 빠르게 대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뭐 항상 리센츠 입구에 보면 이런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이 팬트리 공간 조금이라도 더 넓게 쓰시려면 이 뒷부분이 스티로폴로 돼 있어요. 확장이 안 돼 있었던 부분이 확장이 된 다음에는 스티로폴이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공간 더 넓게 수납으로 사용하시게끔 해드렸습니다. 모양 보시고 고른 거죠? 가서 고르시라 그러면 다 이걸로 골라오시더라고요.
어, 맞아요.
<laughs> 젠 스타일인데 너무 젠 스타일답지 않고 그래서 많이 쓰셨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맞아요.
이 경계선상에 재료 분리를 해서 만들어 드렸습니다. 거실 화장실이고요. 뒷부분 요만큼 벽을 파서 이렇게 붙박이장하고 간접 조명 넣었었고요. 그 다음에 문은 슬라이딩으로 했어요. 이렇게 해야 들어오면서 이렇게 열면 동선에 문제가 없게끔 하는 게 슬라이딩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형제간에 엄청 싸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세면기를 여기하고 저기 양쪽으로 이렇게 분리를 해서 쓸 수 있게끔 해드렸고요. 이 부분들은 건식이에요. 그래서 물을 안 쓰는 조건으로 했고, 물론 이제 물 청소를 할 때 쓰시긴 하지만 상시적으로 쓰시는 게 아니라 맨발로 들어왔다가 슬리퍼 없이 쓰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이런 공간들은 다 하나하나 수납을 밑에다가 다 넣어 드렸습니다. 세면대 위에 거울, 고객님 선정하신 거울이에요. 이쪽에는 큰 세면대로, 안에 부분은 샤워실인데 여기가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어요. 조금 더 넓게 쓰자. 대각이라도 면을 따라 갔었습니다. 대립수전 넣었고요. 젠다이. 이 방에 들어갈까요? 나중에는 입구 우방과 좌방을 분리해서 한 명씩 한 명씩 줄 건데 지금은 두 분이 같이 잔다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자제분이. 사이가 좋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그러나 봐요.
아, 네.
<laughs> 군요.
형이랑 같이 자야 됩니다.
면에 일관성을 주기 위해서 둘 다 히든 도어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손잡이가 보이지 않게 했고, 또 사춘기라 문 잠그면 우리가 또 따야 되잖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버로 딸 수 있게끔 이게 따는 걸로도 히든 도어라서 좀 아이들이 좀 신나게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해드렸고요.
네.
walk-in closet을 하셨는데, 네, 들어왔을 때 이제 시야가 한 번에 보이라고 여기를 자른 게 아니라 창을 이제 오른쪽에다가 붙였어요.
아이들 장난감 이런 것들이 많아서.
입구에서 들어오자마자 큰 창으로 좀 시야가 잘 보이게끔 해드렸고요. 이 방을 제가 천장을 높여드렸죠.
어, 맞습니다.
네, 천장을 보시면 거실이랑 같군요. <laughs> 천장을 바짝 올려서 높이 갔었고, 커튼 박스가 두 개예요. 여기에서 실제로 쓰는 커튼 박스가 하나 있고요. 이제 개방감을 위해서 이 부분을 더 갖고 가는 그런 커튼 박스가 있었어요.
네네.
근데 여기 왜 튀어나왔냐? 보가 지나가요. 구조물들이 지나가서 이 부분에다가 간접 조명을 넣고 코너 부분을 예쁘게 말아서 최대한 티가 안 나게 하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이 마루가 사실 이 방만 깔리기로 했었는데 전체를 다 깔기로 했던 시발점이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네.
마루를 보고 제일 좋아했던 분이 고객님이셨는데 돈 때문에 아이한테 양보한 거죠.
네, 맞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안방에다 까시라 그랬는데 아이 방에 깔자고 하신 거예요.
네.
그 다음에는 아이가 공부하는 방에까지는 깔자. 들어보면 내가 진짜 깔고 싶어서 아이한테 한 군데 더 깔아준 거였거든요.
네.
그 다음부터는 아, 이제 우리 고객님이 마루를 다 깔으셔야 되겠다.
그때 바꾸길 잘한 것 같습니다.
자, 입구 좌방이죠. 면을 맞추고 이런 매지선을 준 다음에 도배와 필름이 같이 만날 수 있게끔 이렇게 홈을 파줘서 이 안에서 마감이 되게끔 했어요. 면이 일자로 되게끔 좀 밀고 들어가시면 이것도 에피소드가 있죠?
영훈 사장님이 파티션은 신중하게 설치해라. 이게 한번 설치하면은 이게 철거가 어렵기 때문에 <laughs> 백 번 생각해서 하라고 저한테 신신당부를 하셨는데, 이 방이 좀 길어요.
음.
좁고 길어서 서랍장을 이쪽 편에 두고 침대들은 반대쪽에 두려고 제가 사장님께 파티션 설치를 부탁드렸습니다.
음. 음.
그때 끝에 이렇게 라운드로 또 예쁘게 마감을 해주셨어요.
네. 아, 네. 뭐 다른 집도 다 이렇게 했고요.
아, 네.
<laughs> 네, 이렇게 해야 예쁘더라고요.
네.
이 안에 부분 보시면 여기가 물이 내려가는 거예요.
맞 음, 음.
우리의 자산이 아니라 공유 공간의 자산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전공구를 만들어 드렸고요. 그 사이에 이제 커튼 박스가 들어가게 됩니다.
네.
데코하우스라고 하셨죠. 데코하우스.
네.
아, 외워야 돼, 외워야 돼.
동대문 데코하우스입니다.
예. 동대문 데코하우스. 네. 그래서 너무 친절하다고.
네.
우리 커튼 사장님 너무 좋아요. 이, 이 칭찬을 더 많이 해서 약간 시샘도 나고 합니다.
네, 너무 좋으세요. 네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거 엘모드라 그랬나요?
네.
커튼은 세탁하고 이런 것들이 쉽지 않더라고요. 관리가 용이한 블라인드로 부탁을 드렸고 종류가 굉장히 많아서 상의를 하고 설치를 하게 됐습니다.
단면으로 만져보시게 되면 이게 완전 다르세요.
두꺼운 게 좋은 거예요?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두께가 좀 두툼하고 꺾임이 좀 덜하세요. 손잡이가 돌출되어 있는 시스템 창문 같은 경우에는 전혀 간섭 없이 사용하기 굉장히 편하십니다.
근데 이런 걸수록 자재를 좀 좋은 거 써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부자재가 굉장히 좋은 걸로 쓰고 있습니다.
아, 근데 계속 올리고 내려가면 힘들 것 같은데 이거 전동으로 안 하신 이유는 고객님 <laughs> 뭐 여기에 모터값만 더 들어간다고 보면 되나요?
네. <laughs> 비용이죠.
네, 맞습니다. 이제 솜피 프랑스 제품이 있고요.
네.
그다음 준쉐이드라고 국산 제품 두 가지 종류에서 보통 많이 하긴 하세요.
음,
현장에서 전기선을 빼야지 이게 전동 부분이 가능하신 거고요.
네. 네.
그다음에 커튼 박스 넓이도 이십 센티미터 정도 좀 블라인드를 하시고 나중에 커튼을 하시더라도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국산하고 솜피 제품하고는 어떻게 차이가 있나요?
국산 같은 경우에는 에이에스 받기도 굉장히 좋으시고요.
음, 네.
소음 부분이 덜하세요.
국산이 더 좋네요, 그러면. 네.
네. 가격은 특별하게 차이가 크지는 않으세요.
네. 그 예전에는 이제 모터 자체가 워낙 안 좋아서 저는 계속 솜피만 외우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국산에도 좋은 제품이 나왔군요.
네. 네.
이거 전체 하는데 한 삼백만 원 들어갔다 그랬나요?
안방하고 여기 자녀방하고 아이 공부방이요.
음, 저렴한 걸로 하면.
이제 창 사이즈마다 다르긴 하시는데요.
음.
백오십에서 이백 사이 정도 되지 않을까
아, 네.
음.
싶습니다.
그래도 저는 비싼 걸로 하고 싶은데요.
네.
네, 맞아요.
네, 저 인테리어 하다 보면 좋은 걸 써야 되는 공간이 있는데 내가 손으로 잡는 부분들 있죠.
음, 맞아요.
이거 좋은 거 써야 되거든요. 얘도 손잡이를 잡아 당겨야 되니까 손으로 잡는 부분의 부품들은 비싼 걸로 써야 돼요. 왜냐면 거기가 고장이 제일 많이 나거든요.
음.
한 삼십 퍼센트, 많으면 사십 퍼센트 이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그 정도라면 좋은 걸로 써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편안하게 수면 취하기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은 저희가 집을 만들어 드리면 암막 기능이 더 많이 되지 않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살짝 이렇게 나, 내려오는 것도 걸림이 될 수 있으니까 블라인드 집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음, 음. 예민한 분들은 맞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네네.
네, 여기 남편분 서지방인데 지금 애기 데리러 갔나요?
감사합니다.
아, 네.
아이를 데리러 갔습니다.
우리 유튜브 촬영하면 종종 그런 일이 있습니다. 아니, 사춘기도 아닌데 왜 잠금장치를 왜 하셨을까요?
아니, 혼자만의 공간을 독차지하겠다.
네. <laughs> 들어가 보겠습니다. 부부싸움의 원인 중에 와인 셀러 있었죠?
아, 맞습니다. 아이 아빠가 와인을 좋아해서 서 계시는 쪽에 할 것인가 아니면 이제 반대편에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계속 다툼이 있었는데 대표님께서 그냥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셨죠.
네. 음. 네. 제가 식사 대접을 할 테니 예, 장시간에 걸쳐서 이제 설득하는 과정을 거쳤었고, 매그넘인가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네.
이만한 큰 와인 갖고 나와서 그거 다 마셨습니다. 그때 커튼 박스를 여기까지 늘렸고, 여기에 또 보가 지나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네, 맞아요. 보가 지나
여기를 넓혀서 에어컨을 여기다 놓고,
리클라이너랑 작은 테이블을 하나 둘 예정이고요. 그냥 여기서 그냥 친구들과 와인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여기 보면 작은 벽이 있어요. 저 부분이 안 좋아 보여서 이 부분에다가 이제 창을 만들고 이 나머지 부분에다가 큰 창을 이제 넣은 상황이고요.
네.
어차피 이쪽 부분이 예쁘지 않으니 와인 셀러를 이렇게 두고 들어오면서 개방감이 있게 하자, 그런 의미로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네네, 벽이 있어서. 네. 네네.
마루 종류가요, 이태리의 베르티라는 이제 메이커 회사인데 두께가 사 티입니다. 평당 단가가 백만 원 정도 되는데 진짜 진짜 운 좋게 싸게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돼서 한 평당 삼십만 원 요 정도에 깔 수가 있었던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가격도 탐났고 재질도 두꺼운 좋은 재질로 만들어졌고, 그래서 이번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 리클라이너는 언제쯤 오나요?
이번에 주문했어요.
아,
리클라이너 제가 사줬는데. <laughs>
선물로. 저희 인테리어 하다 보면 남편분들은 구박을 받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어, 맞아요.
그래, 남편 고객님들 좀 응원합니다.
안 나올 것 같아요, 이 방에서.
가끔 들어오셔서 같이 한잔 하시면서 그렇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방에 문이 있었던 공간이고 여기 벽이 있었죠.
네, 맞습니다.
가, 가벽이 하나 있었고 공간이 아까운 거죠.
중간에 벽이 있었습니다. 네.
방 안에서 좀 수납을 할 수 있겠다.
맞아요.
제가 여기다가 방음 처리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쓰자. 여기 화장대 아내 고객님한테 좀 여기 쓰시는 게 어떻겠냐 해서 이제 화장대를 만들었던 공간이고요. 이런 데가 좀 숨어있던 공간이에요. 이런 게 원래 없었던 공간인데, 네, 그래서 만들어 드린다 그랬더니 이해를 잘 못 하시다가 이제 다 만들어 놓고 나서 아, 이런 게 있어요 <laughs> 이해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네, 맞아요. 수납장도 예쁘게 짰습니다. <laughs> 아, 네, 맞아요.
안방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게 숨어 있는 서비스입니다.
대박. 어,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너무 예쁜데요?
저희가 아직 고급 공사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 변기 뚜껑만 보이더라고요.
그러네요. 어, 너무 예쁜데요?
뚜껑만 십만 원입니다.
전 처음 보는 거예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경험해 보시라고 제가 해드렸고요. 얘도 여기까지 나오면 너무 답답해요.
어, 맞아요.
이제 유리 파티션을 넣어드리고, 문은 사실 크면 자꾸 망가지거든요.
아, 그렇죠.
오십 센티미터에서 오십오 센티미터가 적당하세요. 샤워실 선반 만들어 드렸는데 조금 더 넓어지라고 사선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여기를 사용할 때는 사실 간접 조명이 좀 분위기를 내주니까 저 안에 작더라도 넣어드렸고, 이제 이 욕조 안에서는 여기서 간접 조명 나오고 블라인드 여기 안 다셨어요?
아, 거기는 저희 오 단지가 재건축되면 <laughs> 그때 설치할 예정입니다.
아, 네. 어, 약간 스릴을 즐기면서 <laughs> 앉아서 일어날 때 조금 조심해서 <laughs> 일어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그렇죠. 맞습니다. 아, <laughs> 네.
이 부분을 드러내면 이 파이프를 점검할 수 있는 공간으로 해서 일체화되게 만들었습니다. 관리실에서 와서 점검한다고 하면 이제 요거 뜯고 하면 되세요 얘기하면 되세요. 근데 잘 모르시면 저희 가까우니까 전화하시면 저희가 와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반신욕조고요. 천이백에 천이백입니다. 다리를 쭉 뻗을 수도 있어요.
어, 맞아요.
대각선으로 가면 충분히 뻗을 수 있는 공간이시니까 잘 사용하시면 되시고, 네, 요거 할 때는 옛날에는 벽돌을 놓고 시멘트를 쌓아놓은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제 얹고 했었는데, 저희가 철 각파이프를 먼저 설치하고 평을 잡아 놓은 다음에 그 위에다 얹는 구조로 해요.
어, 생각보다 크게, 크게 나왔습니다. 욕조가. 아, 네.
이런 좁은 공간에서도 이 욕조를 놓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이제 됐습니다. 네, 안방 공간입니다. 거기서 보시면 여기가 어둡죠. 침대가 있는 곳은 항상 어둡게 됩니다.
음.
이 사이드의 조명이라던가 이렇게 후면의 조명이라던가, 그다음에 이제 주 조명이 이렇게 기역자로 꺾어져 있는 조명이에요.
음. 그 무선 스위치라고 하셨죠?
아, 네, 이거예요. 네, 그래서 침대에서 여기 누워 있다가 불 좀 꺼 그러면 이거 던지면 돼요.
오, 너무 좋은데요?
<laughs> 네가 꺼 이렇게 하면 이게 뒤에 자석으로 돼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얘를 고정시킬 수도 있고, 얘를 그냥 이렇게 얹어놨다가 갔다가 이렇게 껐다 켜도 해도 되고, 저희가 이런 무선 스위치로 집 전체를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오, 네. 음. 굉장히 편리한데요.
기존 출입문이죠. 수납을 좀 넣자 이렇게 했어요. 하나 요만큼 나오는 거 되게 크거든요.
어, 그럼요.
우리가 수납에는 많은 도움이 되시니까 여기에 서랍장을 두실 만한 공간이 마땅치 않으시다 그러면 요 공간에다가 자주나 이케아에서 서랍 사서 속옷이나 기타 뭐 여기다 넣으실 것들 넣으시면, 그걸 생각해서 제가 안방 문을 없애자 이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네네.
이제 저 밖에 창문도 넓은 부분을 여기서 대각선으로 보게 되면 더 잘 보이라고 해드렸는데, 사실 저는 창을 더 줄이고 싶었는데 우리 아내 고객님이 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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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얘기하셔서 최대한 줄인다고 줄인 게 저만큼, 저 제 딴에는 최대한 많이 배려해서 창을 크게 만들어 드렸어요.
네, 맞습니다. 네네.
밖에 창문이 이중창이고 안에 창문이 단창입니다. 밖에가 단열이 충분히 됐기 때문에 여기에는 열이 새나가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아서 창을 하나만 달고 공간감을 확보하게 했습니다. 엘스 이십오 평 할 때 알리에서 이제 구매했던 스위치 여기 한번 적용해 봤고요. 사 세대, 삼 세대 이렇게 섞어서 샀는데 모양으로 했지 어떤 기능을 다 활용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더라고요. 어떤 예쁜 온도 조절기하고 유럽형 스위치로 사용을 했다.
네네.
공사 전에 나한테 딱 한마디 해줄 수 있다면?
영훈에서 할까 말까에 대한 고민을 한 이 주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지금 그때 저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고민하지 말고 그냥 해 라고 음. 얘기해주고 싶어요.
설계를 똑같이 했는데 시공사의 실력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을까요?
어, 그렇죠. 제가 주변에 또 많이 인테리어를 하시는데 이, 삼 년 사시다가 단열을 다시 하시는 분을 많이 봤거든요. 그리고 누수, 겉으로 보이는 거 말고 보이지 않는 것들에 있어서 차이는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수 있죠. 우리 벽에 크랙 같던 거 생각나세요?
어, 그렇죠. 맞아요. 크랙도 있었어요.
네.
맞아요.
도막방수제를 전체 벽면에 다 발랐어요. 근데 실제로 크랙 간 부분에서는 실리콘을 바르고, 크랙이 뭐가 중요하냐 하겠지만 이제 외부에서 물이 들어오는 메커니즘은 모세관 현상에 의해서 그런 크랙을 통해서 외부의 빗물이 쭉 빨려 들어와요.
음.
제 딴에는 되게 심각했었어요.
어, 맞
사실 그 부분 제가 돈 안 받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어느 현장이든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똑같이 대처해야 할 생각입니다.
집이 사람한테 줄 수 있는 가장 큰 가치.
음, 사랑이죠, 사랑. 그러니까 이 집에서 제가 인테리어를 해드렸는데 가족끼리 사랑하고 살면 그거같이 보람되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한테도 엄마 나 이 방 너무 좋아, 이거 나 감동이야, 이렇게 얘기하면 다 하나하나 사랑인 거거든요. 아이를 보면 뭐 어때? 뭐 물어보고 그러는 것도 엄마가 해준 걸로 알아라, 이렇게 얘기 많이 하거든요. 결국은 사랑입니다.
이런 성향의 분이라면 꼭 영훈한테 맡겼으면 좋겠다.
이 현장에 아내 고객님 같은 분이 저한테 하셔야 됩니다.
<laughs> 맞습니다.
걱정을 사서 하시는 분이십니다.
네, 맞아요. 저.
바닥이 무너지면 어떡하냐는 질문 처음 들어봤어요.
네네.
바닥.
와인 냉장고가 너무 많아서 혹시 이 철근이 휘면 어떡하죠?
네. 저는 건축을 이십 년 동안 했기 때문에 대학원도 다니면서 건축과 관련된 부분에 논문도 쓰고 좀 이론적으로 설명을 드려서 많이 안심을 시켜드렸어요.
어, 네, 맞습니다.
뭐 이 정도의 span이면 제곱 센치예요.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가 이백 킬로그램, 뭐 오백 킬로그램 이걸 견딜 수 있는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와인 냉장고가 있다 한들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뭔가 해소가 돼야 되는데 어, 세링 카페나 어떤 커뮤니티에 이제 올라와도 믿을 만한 사람이 써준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이런가 저런가 뭐 이럴 때 좀 중심을 잡아줄 수 있지 않을까?
우환이 많으신 분들은 꼭 영훈을 찾아.
네, 맞습니다.
오늘도 공간 소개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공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동네 하이엔드 인테리어 영문 디자인과 함께.